오늘도 쏘카는 계획대로 되지 않았다. 미리 대여해둔 레일을 전 사람이 반납하지 못해서 다른 주차장에 있는 XM3를 받게 되었다. 몰아본 차 중에 가장 커서 심호흡을 여러 번 하고 출발했다. 친구 동네에 픽업을 와서 조금 기다렸다. 헤매긴 했는데 예상 시간보다 빨리 도착했다. 나 제법이다.
나 지금 운전하는 거 언니 처음 봤는데 되게 긴장한 거야.
친구도 내비를 잘 못 봐서 길을 빠져야 될 때 못 빠지고 포천까지 꽤 돌고 돌아갔는데 일찍 출발하길 정말 다행이다. 고모리 여기 맛집이라던데 조금 늦었으면 기다릴 뻔.
아니 원래 폰이 좀 쨍하게 잘 좋잖아.
우린 오픈 시간쯤 도착했다. 식사 주문하고 고모리 저수지를 산책했다. 생각보다 여름 날씨지만 하늘도 맑고 기분도 좋았다. 인기 메뉴인 누룽지 파스타와 떠먹는 피자를 주문했다. 면 아래에 리조또처럼 누룽지가 깔려있다. 우리가 아는 맛있는 크림 파스타 맛이다. 친구에게 음식 좀 퍼보라고 했는데 재능은 없었다.
맛있나요?
야무지게 먹었다. 블로그에서 10월 핑크뮬리 사진을 보고 찾아온 허브 아일랜드.
어, 무슨
운동화를 신고 오라던데 걸어서 올라가면 정말 뒷산 등산하는 정도로 힘들다.
미쳤지? 진짜.
우와.
날씨는 너무 좋았는데 더운 만큼 뮬리도 일찍 검해졌다. 핑크라고 말하기 애매함. 하늘에 걸린 우산이 참 예쁘더라.
<laughs> 예쁘긴 하다.
너무 더워서 실내 카페는 좀 시원할 줄 알았는데 천만에 더 덥다.
오,
아이스크림은 필수로 먹어야 됨.
오, 어때?
오, 느낌 있어.
바깥에 인공으로 만든 핑크나무와 핑크 모래사장이 예뻤다. 사진 찍으면 잘 나오는 느낌.
음.
나는 히비스커스, 친구는 라벤더 맛인데 더워서 금방 줄줄 녹는다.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종도 쳤다. 한 번만 쳐야 된다고 써있다. 근데 사진 찍는다고 여러 번 치는 사람들이 있어서 기다리느라 약간 짜증이 났다. 진짜 반팔 입고 왔어야 했다. 추울 줄 알고 더 두꺼운 거 입었으면 빨리 나가자 했을 듯.
허브 박물관 같은 데 들어가면 허브 제품이랑 소품 같은 게 많이 있는데 제법 유럽 골목 느낌으로 꾸며져 있다.
어, 귀여워.
밤에 숙소 가서 먹을 장을 보기로 했다. 친구가 집에 선물 받은 와인을 챙겨와서 간단한 안주거리만 사면 된다.
근데 과일 뭐 너 좋아해? 응, 동영상이야.
사실 내 목적은 핑크뮬리도 아니고 이동갈비다. 포천 이동갈비가 왜 유명한지 내가 먹어봐야겠어. 와인 한 병 콜키지에서 마셨고, 와, 고기가 그냥 미쳤다.
짠.
진짜 맛있었다.
괜히 포천갈비가 아니었나?
후식냉면 꼭 먹어야지. 후식냉면 가격은 아니었다. 숙소 와서 씻고 소화 좀 시키고 다시 시작된 파티. 이마트 양장피 짱 맛있는 거 모르는 사람 있나요? 푹 자고 일어나서 서울 가는 길에 의정부 부대찌개 거리를 들렀다. 오랜만에 와본 오뎅식당. 근처에 별관도 생겼다. 퇴근 시간이랑 부대찌개 뚜껑 여는 시간이 제일 기다려지는 듯. 오뎅식당은 사리도 자체 제작이더라. 송탄식 부대찌개는 진하고 의정부식은 깔끔한 맛이라고 한다. 야무지게 해장하고 짐으로 고고! 운전 실력이 또 조금 늘었다. 히히!